지금 이 음성을 듣고 있다면 당신은 가족의 일원이거나 또 다른 누군가의 시작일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 한구석에 이런 물음이 남아 있을지 모릅니다. 왜 이 관계여야만 했을까? 왜 이들 사이여야만 했을까? 지혜로운 현자는 이 질문을 하찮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삶의 중심에 놓인 중요한 질문이라 강조했습니다. 그는 이 생에서 부모와 자식으로 만난 것은 그저 우연한 마주침이 아니라 깊은 시간 속에서 엮인 연결의 결과라고 가르쳤습니다. 어느 날 한 어머니가 현자를 찾아와 눈물 지으며 호소했습니다. 존경하는 스승님, 저는 이 아이가 너무도 어렵습니다. 사랑을 주려 할수록 오히려 상처를 주고받고 잘해주려 애쓸수록 마음이 멀어지는 듯합니다. 현자는 그 여인의 이야기를 끝까지 경청한 뒤 잔잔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대는 이 아이에게 무엇을 주려 했는가? 여인은 한동안 깊이 생각하더니 조심스럽게 답했습니다. 아이에게 행복을 주고 싶었습니다. 부족함 없이 살도록 돕고 싶었습니다. 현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려고만 했고 배우려고는 하지 않았구나. 그대는 베풀려 했지만 깨달으려 하지는 않았다. 현자는 부모와 자식의 관계를 가르치고 배우는 일방통행이 아니라 서로를 비추는 거울과 같다고 명확히 일러주었습니다. 서로의 집착과 내면의 상처를 있는 그대로 드러내는 거울 말입니다. 부모는 자녀를 통해 자신의 고정관념을 보게 되고 자녀는 부모를 통해 자신의 숨겨진 아픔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이 특별한 관계는 오직 애정만으로는 헤쳐나갈 수 없습니다. 진정한 이해가 없다면 늘 고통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현자는 이 고통의 근원을 삶의 과제를 위한 만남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과제는 벌칙이 아니라 성장할 기회입니다. 과제란 처벌이 아니라 마땅히 익혀야 할 숙제인 셈입니다. 이 세상에서 부모와 자식으로 만난 진정한 까닭은 서로를 편안하게만 해주기 위함이 아니라 서로를 통해 깊은 깨달음을 얻기 위함입니다. 그렇기에 가장 가깝고 동시에 가장 어렵습니다. 현자는 이 관계를 비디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피할 수 없는 배움의 과정이며 미룰 수 없는 수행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배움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관계는 완전히 다른 얼굴을 하게 됩니다. 때로는 쓰라린 상처가 되기도 하고 때로는 귀한 지혜로 거듭나기도 합니다. 만약 지금 당신이 가족 관계 때문에 힘겨워하고 있다면 현자는 그 고통이 결코 헛되지 않다고 했습니다.
당신은 지금 가장 깊은 인연 속에서 가장 중요한 삶의 교훈을 얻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현자는 이 연결에 담긴 더욱 심오한 이유를 들려줍니다. 부모는 왜 자녀를 자신의 뜻대로 살게 할 수 없을까요? 현자는 이 질문을 부모의 번뇌라 일컬었습니다. 사랑이 소유욕으로 변질되는 순간 부모는 자녀를 사랑하지만 그 사랑은 때때로 속박으로 변모합니다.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은 자신도 모르게 큰 기대로 자라납니다. 그 기대는 요구가 되고 요구는 강요가 됩니다. 그 강요에 자녀가 맞서지 못할 때 부모의 마음은 흔들리며 무너집니다. 어느 날 한 아버지가 현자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아이를 위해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그런데 아이는 제가 원하는 대로 살아주지 않습니다. 현자는 잠시 침묵하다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대는 아이를 위해 살았는가? 아니면 그대 자신을 위해 살았는가? 아버지는 그 질문 앞에서 할 말을 잃었습니다. 현자는 조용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녀는 부모의 소유물이 아니다. 부모의 역할은 자녀의 인생을 대신 살아주는 것이 아니다. 자녀는 부모의 소유가 아니며 부모의 미완성된 꿈을 이루어줄 존재도 아니다. 부모와 자녀는 서로의 길을 대신 걸어줄 수 없다. 그러므로 부모는 가르치려 할수록 고통스럽고 내려놓으려 할수록 두려워진다. 현자는 이 고통을 삶의 에너지 충돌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부모는 자녀를 통해 자기 통제하려는 욕구를 배우고 자녀는 부모를 통해 자기 독립을 배웁니다. 이러한 배움이 서로 부딪힐 때 관계는 가장 힘겨워집니다. 현자는 이때 가장 중요한 마음가짐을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자녀의 인생을 존중하라. 존중은 무조건적인 동의가 아니라 그 존재 자체를 인정하는 것이다. 인정이 없다면 사랑은 쉽게 상처가 된다. 부모가 자녀를 자신의 뜻대로 살게 할 수 없는 이유는 그 아이가 부모 자신의 깨달음을 위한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현자는 부모가 자녀를 통해 내려놓는 법을 배우지 못하면 이 관계는 계속해서 아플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생에서 부모와 자식으로 만난 진정한 이유는 사랑을 완벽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소유하려는 집착을 놓아버리기 위함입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부모의 번뇌는 조금씩 풀리기 시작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현자는 왜 자녀가 부모에게 아픔을 주는 존재가 되는지 그 연결에 또 다른 심오한 이유를 들려줍니다. 자녀는 왜 부모를 그토록 힘들게 할까요? 현자는 이 질문을 자녀의 잘못이라 보지 않았습니다. 자녀는 부모를 일깨우는 거울입니다. 오히려 자녀가 부모를 흔들고 방황하게 하는 까닭은 부모 자신을 깨어나게 하기 위함이라고 현자는 말했습니다.
자녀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부모의 삶을 비추는 선명한 거울이 됩니다. 부모가 숨겨온 감정, 외면해온 오래된 상처, 미루어온 삶의 숙제를 자녀는 있는 그대로 드러냅니다. 그래서 자녀는 아무 말 없이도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어느 날 한 어머니가 현자에게 하소연했습니다. 스승님, 이 아이는 왜 저를 이토록 힘들게 하는 걸까요? 현자는 그 어머니를 가만히 바라보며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대는 이 아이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있는가? 어머니는 잠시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이를 보며 자신의 기대와 바람만을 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현자는 조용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녀는 부모를 기쁘게 하려고 태어난 것이 아니다. 자녀는 부모의 미완성된 부분을 드러내기 위해 이 세상에 왔다. 이 말은 그 어머니의 마음을 깊이 뒤흔들었습니다. 현자는 자녀의 반항과 거리감이 부모를 벌주기 위함이 아니라 부모가 자기 자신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기 위한 하나의 신호라고 설명했습니다. 부모가 자기 인생을 자녀에게 투사할수록 자녀는 더욱 멀어지고 소통의 문은 닫힙니다. 자녀가 멀어질수록 부모의 내면에 있던 상처는 더욱 선명해집니다. 현자는 이 선명한 아픔을 통찰의 기회라고 불렀습니다. 자녀는 부모에게 사랑을 요구하는 존재가 아니라 부모가 자기 자신을 깊이 들여다보게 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자녀는 가장 가까우면서도 가장 낯선 존재로 느껴지는 인연입니다. 현자는 이 관계를 통해 부모는 내려놓는 지혜를 배우고 자녀는 자기 고유의 길을 찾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배움이 어긋날 때 관계는 고통이 되고 이 배움을 순순히 받아들일 때 관계는 비로소 지혜가 됩니다. 자녀가 부모를 아프게 하는 까닭은 부모를 미워해서가 아니라 부모가 더 이상 과거의 방식대로 살 수 없음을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현자는 이 사실을 깨닫게 되면 부모의 원망은 따뜻한 연민으로 바뀐다고 했습니다. 연민이 움틀 때 관계는 다시 숨을 쉬기 시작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현자는 부모와 자녀가 서로에게 지닌 감정의 정체와 왜 이 관계가 다음 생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이번 생에서 풀어야 하는지 그 이유를 들려줍니다. 부모와 자녀는 감정의 숙제를 풀러 만난 관계입니다. 서로에게 해결해야 할 숙제를 안고 태어납니다. 현자는 부모 자녀의 연결이 오직 은혜만으로 이루어진 관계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은혜와 함께 반드시 풀어야 할 삶의 숙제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숙제는 물질적인 빚도 아니고 말로 하는 약속도 아니며 마음과 마음이 엮인 감정의 숙제입니다. 채 전하지 못한 감정, 미처 다 말하지 못한 마음, 받지 못했다고 여기는 이해. 이 모든 것이 부모와 자식이라는 가장 가까운 관계로 다시 만납니다. 그래서 어떤 가정은 특별한 이유 없이 평화롭고 어떤 가정은 이유 없이 버겁고 힘겹습니다. 현자는 이 차이를 오래된 마음의 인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현자에게 물었습니다. 스승님, 왜 저희 가족은 이토록 고통스럽습니까? 현자는 잠시 침묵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집은 오래된 마음의 짐을 풀러온 것이다. 이 말은 불행을 선언하는 것이 아니라 기회를 알리는 선언입니다. 풀어야 할 숙제가 있다는 것은 이 생에서 그 매듭을 온전히 지을 수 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현자는 부모와 자식의 관계를 다음 생까지 끌고 가고 싶지 않다면 이번 생에서 미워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깊이 이해하라고 가르쳤습니다. 미움은 숙제를 키우고 이해는 숙제를 줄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원망하며 세상을 떠나면 그 원망은 다음 생의 연결로 다시 돌아옵니다. 자녀가 부모를 미워하며 관계를 끝내면 그 미움 역시 다음 생의 고리가 됩니다. 그래서 현자는 이 생에서 부모와 자식으로 만난 이유를 사랑을 시작하기 위함이 아니라 지난 여정을 마무리하기 위함이라고 했습니다. 마무리란 용서이고 온전히 놓아줌이며 상대에게 기대하는 마음을 내려놓는 일입니다. 이 마무리가 이루어질 때 관계는 다음 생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현자는 이 상태를 작은 해탈의 연습이라 불렀습니다. 부모와 자식 관계에서 미움을 놓아버리는 것은 가장 어려운 내면의 수행이자 가장 큰 공덕입니다. 이 사실을 깨달으면 관계의 고통은 조금 다른 모습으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고통은 징벌이 아니라 마지막으로 주어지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현자는 이 관계를 상처로 끝내지 않고 지혜로움으로 마무리하는 가장 중요한 마음가짐을 들려줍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지혜로 바꾸는 태도. 현자는 부모 자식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행동이 아니라 태도라고 말했습니다. 아무리 큰 사랑을 베풀어도 태도가 어긋나면 관계는 쓰라린 상처로 남게 됩니다. 부모는 자녀를 위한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자기 안의 불안을 아이에게 덧씌웁니다. 자녀는 부모를 미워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자기 안의 상처를 견디지 못하는 것입니다. 현자는 이 어긋남의 중심에 한 가지 태도가 빠져 있다고 말했습니다. 받아들임이 관계를 살린다. 그것은 바로 온전한 수용입니다. 받아들임이 없는 사랑은 지배가 되고 받아들임이 없는 이해는 훈계가 됩니다.
어느 날 한 어머니가 현자에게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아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려 애씁니다. 하지만 마음이 자꾸 흔들리고 싶지 않습니다. 현자는 그 어머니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대는 아이를 받아들이기 전에 그대 자신을 먼저 받아들였는가? 어머니는 그 질문 앞에서 한참 동안 침묵했습니다. 현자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한 마음은 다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한다. 그래서 현자는 부모 자식 관계를 자기 이해의 수행장이라 일컬었습니다. 자녀를 통해 자기 한계를 마주하고 자기 미숙함을 직시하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를 피하면 관계는 계속 아프고 이 자리에 정직하게 마주서면 관계는 조금씩 풀리기 시작합니다. 현자는 받아들임의 기준을 이렇게 알려주었습니다. 바꾸려 하지 말고, 고치려 하지 말고, 설명하려 하지 말고, 먼저 있는 그대로 보아라. 있는 그대로 보는 순간 마음은 한 걸음 물러서고 얽매였던 집착은 조금 느슨해집니다. 이 느슨함 속에서 사랑은 다시 숨을 쉬며 본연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현자는 이 상태를 공감이라 불렀습니다. 공감은 상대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아니라 같은 인간임을 온전히 인정하는 마음입니다. 부모와 자녀가 서로를 같은 인간으로 바라보는 순간 관계는 지배와 복종이 아닌 진정한 동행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이 동행이 시작될 때 부모 자녀 관계 속 오래된 업보는 조금씩 풀리기 시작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현자는 이 관계를 완성으로 이끄는 마지막 이유를 들려줍니다. 서로에게 삶의 스승으로 만난다. 부모와 자녀는 서로의 스승으로 만나는 관계입니다. 현자는 부모 자녀 관계의 마지막 핵심을 스승이라 했습니다. 부모는 자녀를 가르치기 위해서만 온 것이 아니라 자녀에게서 배우기 위해 왔습니다. 자녀 역시 부모에게 의지하기 위해서만 온 것이 아니라 부모를 통해 자기 길을 배우기 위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 관계는 어느 한쪽만 우월할 수 없고 어느 한쪽만 희생할 수도 없습니다. 어느 날 한 아들이 현자에게 말했습니다. 스승님, 부모님은 왜 저를 도무지 이해하지 못하실까요? 현자는 이렇게 되물었습니다. 그대는 부모를 있는 그대로 한 인간으로 본 적이 있는가? 아들은 그 질문 앞에서 말을 잃었습니다. 부모를 그저 부모라는 역할로만 보았지 완전하지 않은 한 인간으로 본 적은 없었기 때문입니다. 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모도 완벽하지 않은 인간이고 자녀도 완벽하지 않은 인간이다. 이 사실을 잊는 순간 관계는 곧잘 판단과 비난이 된다. 부모는 자녀를 통해 자기 안의 미숙함을 배우고 자녀는 부모를 통해 자기 안의 연약함을 배웁니다.
이러한 배움이 거부되면 관계는 깊은 상처로 남고 이 배움이 온전히 받아들여지면 관계는 지혜로움으로 남습니다. 현자는 부모 자식 관계에서 가장 어려운 공부를 상대방에게서 스승을 보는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가르치려 들지 말고 고치려 들지 말고 먼저 배우려 들어라. 배우는 마음이 생길 때 관계는 힘겨운 싸움이 아니라 공동의 여정이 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배우기 시작하면 통제는 존중으로 바뀌고 자녀가 부모에게 배우기 시작하면 반항은 깊은 이해로 변모합니다. 현자는 이 변화를 관계의 성숙이라 불렀습니다. 성숙한 관계는 서로를 바꾸려 애쓰지 않고 오히려 서로에게서 중요한 가르침을 얻습니다. 이 배움이 시작될 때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더 이상 거스를 수 없는 운명이 아니라 우리가 선택하고 만들어가는 자유로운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 선택이 관계를 조금씩 더 자유롭게 만듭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현자는 이 생에서 부모 자식 관계를 마무리하는 마지막 깨달음을 들려줍니다. 이 생에서 부모와 자식으로 만난 진정한 이유. 현자는 이 관계의 궁극적인 끝을 분명히 말했습니다. 부모와 자녀는 영원히 서로에게 묶여있기 위해 만난 것이 아니다. 이 말은 차갑게 들릴 수 있으나 진정한 자유를 선언하는 말입니다. 현자는 부모 자식 관계의 목적을 소유가 아니라 놓아줌이라고 했습니다. 부모는 자녀를 자기 곁에 영원히 붙들기 위해 온 것이 아니며 자녀는 부모를 만족시키기 위해 태어난 존재도 아닙니다. 이 관계의 진정한 목적은 서로를 통해 오래된 집착과 소유하려는 마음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생에서는 가장 가까이 만나 가장 깊이 부딪히고 그래서 이 생에서 미워하지 않고 온전히 이해할 기회를 다시 얻습니다. 현자는 이 기회를 매우 귀하게 보았습니다. 부모와 자식으로 맺어진 인연은 원망으로 끝내면 다음 생으로 이어지고 깊은 이해로 마무리하면 이 생에서 온전히 완결됩니다. 완결이란 헤어짐이 아니라 마음의 진정한 자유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온전히 놓아줄 수 있을 때 사랑은 비로소 완성되고 자녀가 부모를 용서할 수 있을 때 스스로 자기 삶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현자는 이 순간을 해방으로 이르는 작은 문이라 말했습니다. 이 문은 멀리 있지 않고 지금 당신의 마음 안에 있습니다. 부모에게 기대하지 않고 자녀에게 집착하지 않을 때 관계는 더 이상 속박이 아니라 순수한 인연으로 남습니다.
현자는 이 상태를 진정한 공동체라 불렀습니다. 함께 있어도 서로를 올가매지 않고 떨어져 있어도 미워하지 않는 자유로운 관계입니다. 이러한 관계가 되면 부모와 자녀는 더 이상 서로에게 상처가 아니라 각자의 인생을 한 단계 성장시킨 귀한 은인으로 남게 됩니다. 현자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생에서 부모와 자식으로 만난 진정한 이유는 깊은 사랑을 배우고 오랜 집착을 내려놓기 위함이다. 이 말을 마음에 깊이 새기는 순간 관계는 조금 더 부드러워지고 삶은 조금 더 자유로워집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있는 당신은 이미 이 인연을 지혜로운 통찰로 바꾸는 길 위에 서 있습니다. 이 가르침이 당신 마음의 무거운 짐이 아니라 따뜻한 이해로 남아 앞으로의 가족 관계를 조금 더 평온하게 이어주기를 바랍니다. 이 귀한 인연이 당신의 삶에 깊은 자비로 머물고 영원한 평온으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